안녕하세요. 영신다육입니다. 영신다육 오늘도 화분 할인에 할인을 네, 해드리겠습니다. 네. 어, 저희가 어, 재고가 너무 많아서 재고 빼기 하니까요. 네, 잘 보시기 바랍니다. 오늘도 세일에 세일을 해드리겠습니다. 자, 오늘은 이백십삼 번부터 가겠습니다. 오늘은 국내분이고요. 수입분은 제가 따로 말씀드리겠습니다. 자, 이백십삼 번부터 갑니다. 가로가 십오, 높이가 십삼 점 오, 만 이천 원짜리 구천 원에 가겠습니다. 자, 요렇게 이거는 야생화 같은 거 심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십오 센티미터인데 좀 더 된 것도 있고 덜 된 것도 있고 좀씩 차이가 좀, 좀, 음, 거의 비슷한데요. 좀 차이가 있는 것 같아요. 자, 바이솔 야생화 다육이 다 심어도 좋은 화분. 자, 이백십삼 번 가로가 십오, 높이가 십삼 점 오, 만 이천 원짜리 구천 원에 가겠습니다. 이백십사 번은 엄청 세일합니다. 어, 재고 빼기 위해서, 어, 다 팔았는데 또 한 박스가 들어와가지고, 어, 몇 개 안 남았어요. 둘, 넷, 여섯, 여덟, 열, 열두 개 남았네요. 자, 가, 가로가 십사 점 오, 높이가 십삼, 만 사천 원짜리 만 원에 세일하겠습니다. 얘는 요렇게 엄청 싸죠? 네, 어떤 분이 엄청 많이 가져갔어요. 근데 한 박스가 또 있더라고요. 그래서 또 세일합니다. 자, 이백십사 번 가로가 십사 점 오, 높이가 십삼, 만 사천 원짜리 만 원에 갑니다. 자, 이백십오 번 가로가 십삼 점 오, 높이가 십삼 점 오, 만 원짜리 구천 원에 갑니다. <laughs> 자, 얘도 가, 사이즈는 조금씩 차이, 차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. 거의 비슷비슷한데요. 색깔은, 어, 빨간색도 있고, 그 다음에 저기 그린 색깔, 네, 좀 흰색 톤 나는 것도 있고 몇 개 안 남았습니다. 자, 이백십오 번 가로가 십삼 점 오, 높이가 십삼 점 오, 만 원짜리 구천 원에 가겠습니다. 이백십육 번은 두 개 남았습니다. 가로가 십이 점 오, 높이가 이십팔, 이만 원짜리 만 오천 원에 가겠습니다. 이건 농분이고요. 이렇게 이거하고 두 개 남았어요. 그래서 네, 이만 원짜리 만 오천 원에 두 개 가겠습니다. 각각 만 오천 원, 삼만 원입니다. 두 개. 자, 이백십육 번 가로가 십이 점 오, 높이가 이십팔, 이만 원짜리 만 오천 원에 가겠습니다. 이백십칠 번 농분입니다. 가로가 십일 점 오, 높이가 이십일, 만 오천 원짜리 만 이천 원에 가겠습니다. 얘도 제가 만 삼천 원 했는데 천 원 더 내렸어요. 이게 일자로 된 거 있고 이렇게 조금 네, 어, 무늬가 들어간 것도 있고요. 자, 몇 개 안 남은 둘, 넷, 여섯, 일곱 개 남았습니다. 자, 이백십칠 번 가로가 십일 점 오, 높이가 이십일, 만 오천 원짜리 만 이천 원에 가겠습니다. 자, 얘는 어, 네 개 남았습니다. 네, 사각 화분이고요. 자, 가로가 이십칠, 세로가 십사, 높이가 십일 점 오, 이만 오천 원짜리 이만 원에 가겠습니다. 색깔은 이렇게 두 가지 색깔이 있는데요. 하얀 색깔하고 이 색깔. 네, 얘는 이렇게. 자, 밑에도 이렇게 구멍이 두 개, 물구멍이 두 개 뚫려 있습니다.
자, 자, 이백십팔 번 가로가 이십칠, 높이가 십사, 네, 아니 세로가 십사, 높이가 십일 점 오, 이만 오천 원짜리 이만 원에 가겠습니다. 자, 뒤로 돌아서, 자, 이백십구 번. 이백십구 번은 어, 거의 비슷한데요. 좀 주둥이가 어, 좀 작은 것도 있고 좀 큰 것도 있어요. 그래서 십일, 십이, 십삼 센티미터가 되고 높이는 십오 점 오 센티미터. 자, 만 이천 원짜리 구천 원에 세일하겠습니다. 얘는 어, 작은 사이즈가 아니에요. 적당히 큰 사이즈인데요. 네, 이렇게 키도 좀 크고 작고 해요. 좀 뭐 똑같은 게 아니고, 네, 이렇게 멋지게 생겼어요. 네. 자, 이백십구 번, 네, 만 이천 원짜리 구천 원에 세일하겠습니다. 자, 이백이십 번 가로가 십육, 높이가 십 점 오, 네, 만 원짜리 팔천 원에 세일하겠습니다. 얘는 가볍고 물마름이 좋은 화분입니다. 네, 이렇게 색깔은 어, 이 색톤하고 이 색톤하고요. 네, 이렇게 두 가지 색깔이 있는 것 같습니다. 이렇게 많이 있지? 자, 이백이십 번 가로가 십육, 높이가 십 점 오, 만 원짜리 팔천 원에 세일합니다. 이 크기에 이 가격은 없습니다. 자, 이백이십일 번 가로가 십육, 높이가 십삼, 만 이천 원짜리 만 원에 세일하겠습니다. 개구리 다리고요. 네, 예전에 많이 팔았던 화분인데요. 창 심어놓으면 멋진 화분입니다. 자, 색깔은 어, 빨간 톤 나는 것도 있고, 아직 지금 비닐을, 아니, <laughs> 신문을 아직 안 걷었어요. 박스에서 진열하면서, 네, 빨간 톤 나는 것도 있고, 네, 이렇게 색깔이 있습니다. 자, 이백이십일 번 가로가 십육, 높이가 십삼, 만 이천 원짜리 만 원에 세일하겠습니다. 자, 이백이십이 번 가로가 십구, 높이가 십사 점 오, 네, 만 육천 원짜리 만 삼천 원에 세일하겠습니다. 자, 요렇게 커요. 빨간색도 있고, 네. 자, 밑에는 요렇게 다리 있는 거 아시죠? 네. 자, 이렇게 빨간색하고 색 톤하고 좀 있네요. 여섯 개 남았습니다, 재고가. 자, 이백이십이 번 엄청 커요. 창 같은 거 심어도 조, 좋은 사이즈. 네. 자, 가로가 십구, 높이가 십사 점 오, 만 육천 원짜리 만 삼천 원에 세일하겠습니다. 자, 이백이십삼 번은 다섯 개 남았습니다. 재고가. 가로가 십팔, 높이가, 높이가 십일, 만 원짜리 팔천 원에 세일합니다. 다섯 개 다 가져가신 분에는 칠천 원에 드리겠습니다. 재고를 없애기 위해서. 네. 이렇게 빨간색 하나, 분홍색 두 개, 저 녹색 하나, 다섯 개 남았습니다. 자, 이백이십삼 번 다 주시라고 하면 칠천 원씩에 가겠습니다. 자, 이백이십사 번 가로가 십사, 높이가 십육, 만 오천 원짜리 만 이천 원에 가겠습니다. 얘도 화분이, 네, 이렇게 농분이고요. 네, 주둥이도 크고요. 아주 저렴한 화분입니다. 물마름이 좋은 화분이죠, 이런 화분들은. 자, 이백이십사 번 가로가 십사, 높이가 십육, 만 오천 원짜리 만 이천 원에 가겠습니다. 색깔 보시고요.
자, 이백이십오 번은 가로가 십, 높이가 칠 점 오, 삼천 원짜리 네 개에 만 원에 가겠습니다. 자, 색깔은 노란색은 네 개 남았어요. 노란색. 그 다음에 이 색만 많이 남았어요. 이렇게 엄청 작은 사이즈가 아닙니다. 큽니다. 이 사이즈가. 자, 이렇게 네, 커요. 자, 이백이십오 번인 갑니다. 자, 가로가 십, 높이가 칠 점 오, 삼천 원짜리 네 개 만 원에 가겠습니다. 이백이십육 번 가로가 십일 점 오, 높이가 십일 점 오, 팔천 원짜리 육천 원에 가겠습니다. 자, 얘는 전에 만 원에 처음 들어왔을 때 만 원에 팔았던 것 같은데 네, 몇 개 안 남았어요. 둘레 여섯 개 남았습니다. 자, 이백이십육 번 가로가 십일 점 오, 높이가 십일 점 오, 팔천 원짜리 육천 원에 가겠습니다. 자, 이백이십칠 번 가로가 십, 높이가 팔 점 오, 오천 원짜리 삼천 원에 갑니다. 자, 이 색깔은 여러가지 색깔이 있는데 많이 빠졌나? 네, 녹색, 하늘색, 분홍색, 노란색은 한 개밖에 없습니다. 자, 이렇게 빨간색 좀 다 빠지고 없고요. 몇 개 안 남았습니다. 자, 이백이십칠 번 가로가 십, 높이가 팔 점 오, 오천 원짜리 삼천 원에 가겠습니다. 자, 이백이십팔 번은 수입입니다. 가로가 십, 높이가 십 점 오, 만 원짜리 칠천 원에 가겠습니다. 자, 요렇게. 얘는 쭉쭉쭉쭉 심어놓으면요 정말 멋집니다. 분홍색하고 네 가지 색깔이 있는데 다 빠지고 지금 분홍색하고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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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주황색하고 죄송합니다. 주황색하고 하늘색하고 두 가지 남았어요. 옛날에 네 가지 색깔이 있었습니다. 처음에는. 근데 두 가지 색깔. 자, 수입입니다. 이백이십팔 번 가로가 십, 높이가 십 점 오, 만 원짜리 칠천 원에 세일하겠습니다. 이백이십구 번 오늘의 마지막 번입니다. 요거는 두 세트만 남았어요. 어, 요즘 코노나 립토스 심으면 참 멋진 화분이에요. 두 세트. 자, 큰 사이즈는 이십사 가로가 세로가 십일, 높이가 구 점 오. 작은 사이즈는 가로가 이십이, 높이가 칠, 아니 세로가 칠, 높이가 팔, 만 오천 원짜리 만 이천 원에 세일합니다. 두 개 세트밖에 안 남았어요. 한 세트에 만 이천 원에 갑니다. 자, 이백이십구 번이었습니다. 자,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. 영신다육 잘 보셨으면 좋아요, 구독 부탁드립니다. 네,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고요. 좋은 하루 되십시오. 감사합니다.